이미 서비스가 종료된 와이파이를 다시 되살려서 원거리에서 통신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닌텐도 3DS이기 때문에 이 3DS에 맞춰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DS나 DSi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자주 묻는 질문 그거를 정리를 해서 댓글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자, 일단 그냥 사설 배포랑 과정은 똑같습니다. 과정은 똑같은데 게임 내에 들어가서 하는 게 달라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접속 경로 설정한 다음에 DNS 설정, 여기까지는 사설 배포랑 똑같죠? 가끔 댓글에 DNS 설정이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다음이 DNS 새롭게 설정하는 방법인데 이거는 3DS 기기 내에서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본체 설정에서 인터넷 설정 들어온 다음에 아까 그 접속 경로 1로 들어가서 설정 변경 누르고 오른쪽 화살표 누른 다음에 여기 DNS 주소 보이시죠? 자동으로 DNS를 받는다, 아니요 누르고 직접 DNS를 치면 돼요. 자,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블랙2 화이트2 뿐만 아니라 DP 디아루가 펄기아, PT 기라티나, 하트골드 소울실버, 블랙 화이트 다 가능해요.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이 블랙2 버전입니다. 자, 여기 와이파이 방 들어왔고요. 여기 사람 한 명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저의 다른 소프트웨어의 캐릭터가 미리 들어와 있는 거고요. 녹화하기 이전에 이미 테스트를 다 마쳤고 미리 서로 친구 코드를 등록을 해놔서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 과정은 제가 영상에서 생략했어요. 본체가 서로 바로 옆에 있어서 이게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와이파이 통신이라 어느 지역, 어느 나라에 있어도 이게 통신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서울에 있는데 제 다른 소프트웨어가 부산? 부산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기존의 와이파이 통신이 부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교환을 한번 마쳤고요. 방금 교환한 거를 다시 돌려보내는 것까지 해볼게요. 대신 이건 빨리 감을게요. 교환을 해봤으니까 이제 대전도 해볼게요. 와이파이 교환뿐만 아니라 와이파이 대전까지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대전 된다는 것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GTS로 넘어가 볼게요. 다른 본체에서 세빈양을 맡겼고요. GTS 들어왔고 한번 이제 찾아보죠. 여기 있죠? 여기 이 세빈양하고 저의 콩둘기 다시 한번 교환을 해볼게요.
네, 세비냥 왔죠? 자, 이렇게 무사히 GTS까지 되는 거를 보여드렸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사설 서버로 열린 인터넷으로 이제 다시 한번 종료가 되었던 와이파이가 부활을 했으니 원거리에 있는 사람하고 인터넷으로 이제 교환이나 대전이 다시 가능하고요. 혼자서는 불가능했던 통신 진화를 이제 다른 분들한테 도움을 청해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제가 이벤트식으로 몇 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을 도와드리기는 힘들고요. 그냥 제가 이벤트성으로 나중에 몇 월 며칠 이 시간대에 한번 날 잡아서 열 테니 뭐 1시간 아니면 30분 그때 동안은 제가 친구 코드를 교환하고 통신 진화 또는 통신을 도와드리는 그런 거를 할 계획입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